숨쉬어요 코로. <laughs> 하랑티비.
혼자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
안주가 고민이시라고요?
편의점에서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맛도 기분 따라
음식은 해장이다.
내 입맛은 나도 몰라.
개취중심 먹방 리뷰. 오늘 컨텐츠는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온 추억의 빵입니다.
CU에서 구매했고요. 각각 1,800원, 1,500원입니다.
467칼로리 돼지고기 84.21%, 소시지 31.75%, 델리야키 소스 4.57%. 이게 바로 매점빵 델리 소시지. 431칼로리 불고기 267% 이게 바로 매점고로케 불고기.
뿔뿔뿔뿔뿔뿔.
와우!
와우! 오, 매점 고로케랑 이게 레트로 포장의 특징이 이렇게 글자들이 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
맞아.
모든 이제 레트로 제품들이 이런 글자와 <laughs> 이런 모양을 가지고 나오는 것 같아.
요즘
항상 컬러는 투톤.
그치, 그치.
맞아.
외주를 한 군데다 맡기나?
아니, 그렇진 않겠지.
<laughs>
이게 레트로 감성이 담긴 글씨니까 약간 우주 로켓체 이런 거 닮았어.
응. 겉으로 봤을 때 생긴 거는 우리 그 매점에서 많이 먹었던 그 돈갑내기 알아?
그치, 고로케는
그게 뭐야?
그치?
동갑내기.
동갑내기가 뭐야?
이런 문지는 빼고.
아, 그래.
이건 동갑내기고 이건 진짜 그냥 소세지 빵.
그거랑 이거는 가운데 마요네즈 이렇게 뿌려져 있던 그 빵 알아? 알지, 알지, 알지. 아, 진짜 딱 이름은 나도 기억 안 나는데 딱 그런 느낌 날 것 같아서 되게 우리 기분이 좋네?
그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 항상 이 1,000원 들고 항상 일단 쉬는 시간이면은 바로 갔지.
응. 그치, 그치, 그치. 2,000원 있으면은 빵에 피크닉까지.
그러다 돈. 응. 근데 나는 사실 다른 이유로 갔어.
뭐?
셔틀이 없. 여기서 잠깐!
코너 속의 코너!
한다면 한다! 저울 재기! 매점빵 델리 소세지 140g. 무게를 재면 163g. 한국인의 인심. 매점 고로케 불고기 원래는 120g. 무게는 139g. 오! 이것도 한국인의 인심. 대박.
자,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40초 돌려왔는데요. 생긴 거는 옛날에 우리가 그 알던 그거랑 겉은 진짜 똑같이 생긴 것 같아.
그치.
아직 먹어보지 않아서 맛은 모르겠지만 생긴 건 좀 똑같이 생겼어.
확실히 그 마요네즈랑 케찹이랑 이렇게 약간 비율도 좋고 소세지가 일단 커 보여.
이렇게 근데 자르다 보니까 이상한 빵이 하나 있던데?
아, 이거 누가 쥐파 먹었나봐. 너지? 몰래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짜란.
<laughs>
거의 이 정도면 지금 다람쥐, 새, 청설모 막 온갖 동물들 다 들어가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많이 만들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불량 제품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음. 음.
그치.
알아두세요, 여러분.
그러면
델리 소세지부터 냠냠 짭짭짭 부르르 짭짭 맛 좋은.
후루룩 짭짭 맛 좋은 아,
좀
<laughs> 빵이 엄청 반죽이 아직 빵이 덜 된 상태로 나온 것 같은?
이걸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나는 부드러운 빵이라고 생각 드는데
음.
응?
나도 약간 부드러운 쪽에 속하다 생각해.
약간 부드럽지만 좀 쫀득쫀득한 입에 쩍쩍 달라붙는 빵?
똑똑 달라붙잖아.
근데 이게 매점빵의 특징이야.
음,
항상 그 고급지진 않았어. 항상 저급해, 뭔가. 근데 그 우리 매점에서 팔던 거는 델리 그런 소스 비율보다 약간 케찹이랑 마요네즈가 좀 더 많았잖아.
음. 아, 그치, 그치.
근데 델리가 섞이니까 약간 좀 맛있는 것 같기도 하다.
젤리가 무슨 맛이지?
데리야끼 소스.
음.
음.
소세지도 식감이 너무 싸구려 소세지 식감도 아니지 않아?
음,
음.
적당히 후랑크한 소세지?
부드럽기도 하고.
음.
음. 중간중간 씹히는 이 옥수수 콘 이 식감이 재밌네요. 재밌어요.
아, 재밌구나.
네, 재밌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형 말대로 아까 근데 그 케찹이랑 마요네즈 맛이 옛날 건 강했다 그랬잖아.
음, 음,
그래서 나 그 약간 마요네즈의 맛이 되게 고소한 게 좋았었거든. 근데 여기는 이제 그 소세지의 짠맛도 잘 안 느껴지는 게 이 데리야끼 소스가 엄청 이게 간이 세다 보니까 오히려 조금 그게 더 강한 느낌?
음, 음,
데리야끼 소스 맛?
음. 소스가 확실히 강하긴 해.
자, 이번엔 이 불고기 패티 빵!
돈갑내기가 인기가 많았는데, 우리 학교는.
응. 우리도 없어서 못 팔았어. 매점 가면 맨날 품절 1, 2순위.
그래서 돈갑내기가 뭐냐고.
이런 불고기 고로케 빵으로 된 불고기 버거.
그 있어. 일진들이 100원 줄 테니까 빵 사오고 1,000원 남겨. 약간 이런 거 학교 때.
아, 그렇게 불쌍하게 살았어? 일단 이 빵은 처음 보면 약간 퍽퍽해 보인다.
음.
고로케 빵 부분이.
그러네.
그리고 무슨 핫소스?
음.
뭐야 이거? <laughs> 빨간색 소스 하나 있고 겨자 소스 있고.
빵 두께가 진짜 심하게 두껍네요. 고로케 두께가 막.
아, 빵 진짜 뻑뻑해.
아우.
조금만 느끼하고.
음,
빵은 확실히 그 옛날 그 고로케 빵의 느낌이 난다?
음.
음.
근데 이 퍽퍽함의 강도가 좀 더 많이 올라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빵이 너무 두껍다 보니까 패티가 정말 약간 100 중에 한 10 정도 씹히는 느낌?
음.
그리고 이 소스 맛도 빵에 비해서 너무 조금만 들어있다 보니까 아, 소스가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식감 살려주는 게 한 개도 없어.
아!
진짜 그 피클이든 뭐 막 썰어서 절여놓은 거라도 뭔가 있었으면은 그 식감이 조금 더 살 텐데.
그래, 그래.
너무 느끼해, 그리고.
오.
생각 이게 패티도 적고 소스 양도 적다 보니까 이게 빵이 뭐 큰 건지 아니면 패티가 작은 건지, 아, 모두 같은 말이네.
<laughs>
근데 그래서 그런지 좀 느글느글해 속이.
빵이 너무 두껍고 패티는 너무 얇고 소스도 없으니까 그 밀가루 맛만 엄청 나는 거 있지, 빵에.
내 말이!
이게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를 정도야, 진짜로. 조금 과장하면.
내가 빵을 씹고 있는데 빵이랑 기름이 자꾸 나오는 느낌. 기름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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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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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우, 싫어.
불고기라 그래서 앞에 불고기 적혀 있길래 그 기본적인 그 불고기 버거 그 소스가 들어있을 줄 알았거든.
음.
사실 그 단짠한 그 데리야끼 소스, 그게 불고기 소스 그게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무슨 겨자 소스, 뭐 머스타드 소스랑 뭐 빨간 색깔 뭐 발라져 있는데 뭔 맛인지 1도 모르겠어.
아, 어.
진짜 아무 맛도 안 나.
아니, 그리고 껍데기에는 약간 야채도 있는 것처럼 돼 있었잖아, 그림에.
응.
그래서 솔직히 아, 이번에 매점빵 좀 성공했다 했는데 오바지.
응. 아니, 아 진짜 너무 맛이 없어. 왜 이렇게 맛이 없어 진짜로.
너무 맛없어.
이게 뭐야 도대체.
너 어떻게 알아?
<laughs>
뭐 진짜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근데 난 먹을 수 있어. 눈 딱 감고. 그래서 황승환의 황당한 도전!
<laughs> 승환이 한입 줘.
승환이의 한 입만.
안 돼? 아니야, 너 할 수 있어. <laughs> 숨 쉬어 코로.
어머, 이게 저게 돼. 우와.
솔직히 저 정도는 두입 아닙니까? <laughs> 우와, 대단하다 형.
야, 야, 눈 빨개졌어.
<laughs> 나와 자꾸.
근데 왜 자꾸 제가 나와?
아, 나 이거 제품 먹고 사실 되게 기대했거든?
음.
고등학생 때 먹었던 그런 빵 맛이 날까봐. 근데 그 무슨 빵이냐? <laughs> 소세지, 델리 소세지.
델리소시지. 음.
오케이. 근데 그 델리 소세지 빵은 진짜 마음에 들었어. 이제 간도 딱 맞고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아, 저 매점 고로케는 빵만 너무 두껍고 안에 내용물은 하나도 안 느껴져서 정말 맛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전 델리 소세지는 추천하고 고로케는 비추하겠습니다.
내가 추억이 잠기지 않은 빵이어서 그런지 내 입맛에는 둘 다 잘 안 맞았던 것 같아. 고로케가 고로케 맛이 없을 수 없어요, 정말. 저는 <laughs> 두 개 다 제 입맛에 안 맞아서 추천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비추드립니다.
성민이 말처럼 그러니까 학창 시절 딱 생각하면서 딱 그런 맛이 날 줄 알았는데 그런 맛이 하나도 안 나니까 너무 아쉬워.
어. 응.
솔직히 먹을 만은 하지만 이렇게 맛있다라고는 표현을 못 하겠어. 이게 뭔 말이야?
그거 맞는 말이지.
<laughs>
맛이 없네 뭐.
응.
확실히 델리 소시지고 이제 고로케고 다 뭔가 저는 부족하다고 느껴서 저는 두 제품 모두 다 비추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황승환의 황!
송성민의 송!
한다원의 한! 황송한 매점빵 2종 먹방 리뷰였습니다.
황성한 매점빵 2종 먹방 리뷰였습니다. 진짜 맛없다.
와, 고로케 고로케 맛이 없을 수가 없었어 정말.
고로케 너무 충격적이야.